합장매듭 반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얘는 스마일 펜던트를 써서 합장매듭 반지를 만들 거예요. B타입의 실을 골랐고요. 이건 두께는 0.8mm입니다. 매듭이 좀 더 잘 보일 수 있게 색깔을 hot pink랑 블루 색상으로 준비를 한번 했습니다. 준비한 실은 40cm씩 준비를 했고요. 미리 붙여놨는데 한번 처음부터 다시 보여드릴게요. 40cm보다 처음 만드시면 조금 더 길게 줄을 준비하셔도 됩니다. 실 끝을 이렇게 모아주고요. 실 끝을 모은 상태에서 라이터로 최대한 뾰족하게 가열을 해줍니다. 펜던트가 구멍이 작기 때문에 서로 붙은 상태에서도 조금 더 실이 단단하게 얇게 모양이 잡힐 수 있도록 중간까지 더 가열을 하면서 붙여줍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스마일 펜던트에 실을 통과시켜 볼게요. 넣어봅니다. 이렇게 통과가 되죠? 처음 하시면은 많이 얇게 한다는 생각으로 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끝은 끊어줄게요. 중간에 펜던트가 들어갈 수 있게 위치하게 해주고요. 이번에 지그를 쓸 건데요. 지그를 여기 윗부분에서 집게로 잡아줄 거예요. 펜던트가 중앙에 오게 잡아주고요. 여기 펜던트가 중간쯤 오는 부분에서 집게로 한번 실을 고정을 해줍니다. 자, 이제 왼쪽에 핑크색, 오른쪽에 파란색 이렇게 위치를 하는데요. 핑크색 실이, 왼쪽에 있는 핑크색 실이 이 중앙에 있는 파란색 끈을 한 바퀴 돌려서 감는다는 느낌으로 한번 돌려서 뒤로 한 바퀴를 돌려줍니다. 자, 그럼 이때 여기 동그라미가 생기죠. 이 다음에는 이 하늘색 끈을 왼쪽 빨간색 끈 밑으로 들어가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끈이 요 오른쪽에 있는 동그라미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면서 매듭을 만들 거예요. 자, 하늘색 끈을 가져와서 여기 동그라미 위에서 아래로 끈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쭉 당겨봐요. 그러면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이렇게 동그라미가 총 두 개가 생기거든요. 이 동그라미의 크기를 처음에 하니까 최대한 비슷하게 유지를 하면서 당겨줍니다. 비슷하게 유지를 하면서 동그라미 크기가 점점 비슷해진다 생각을 하면서 위로 이 매듭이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당겨주면 돼요.
이 상태에서 위에 끝까지 페넌트까지 닿는 위치까지 왔으면 최대한 타이트하게 당겨줍니다. 이렇게 매듭 하나가 나왔어요. 이게 전부예요. 쉽죠? 자, 다시 한번 하늘색이 가운데 있죠? 똑같은 방향으로 계속 반복이 됩니다. 핑크색 끈이 하늘색 끈을 한 바퀴 돌려서 감아줍니다. 이렇게 한 바퀴 감았어요. 감으면서 하늘색 중심으로 오른쪽에 동그라미가 하나 생겼죠? 자, 그 다음에 밑에 있는 하늘색 끈. 자, 밑에 있는 하늘색 끈을 가져와요. 그 다음에 이 하늘색 끈이 핑크색 끈 위에서 아래로 내려갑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양쪽 끈, 핑크색 끈이랑 하늘색 끈을 서로 당기면서 이 동그라미가 위로 올라가게, 똑같은 간격을 유지하면서 올라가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쭉 타이트하게 마지막에 한 번 더 쭉 당겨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요 위로 이렇게 합장 매듭이 나오게 돼요. V자 모양처럼 두 개 나온 거 보이죠? 자, 한 번 더. 파란색 끈이 가운데 내려옵니다. 그 다음에 핑크색 끈이 한 바퀴 돌려서 감아줍니다. 이렇게 돌아오면서 하늘색 기준으로 봤을 때 동그라미, 핑크색 동그라미가 오른쪽에 생기죠? 자, 그 다음에 파란색 끈을 이 핑크색 끈 밑으로 넣어요. 넣은 다음에 여기 동그라미 있죠? 동그라미 아직 살아있죠? 동그라미 위에서 아래로 끈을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끈을 동그라미 크기가 비슷하게 잡아주면서 위에서 매듭을 만들어줍니다. 최대한 원 크기가 비슷하게 해야 처음 할 때는 조금 더 헷갈리지 않게 매듭을 잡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매듭 3개 나왔죠? 자, 한 번 더 하늘색 끈 밑에 있습니다. 이거 좀 시선이 걸릴 것 같은데. 하늘색 끈이 밑에 있습니다. 핑크색 끈이 파란색 끈, 하늘색 끈을 한 바퀴 돌려서 감아줍니다. 자, 중심선 하늘색 선을 봤을 때 여기 동그라미가 오른쪽에 있죠? 자, 이제 하늘색 끈을 밑으로 넣어서 이 핑크색 끈 잘 유지하고요. 위에 올라온 하늘색 끈이 오른쪽에 있는 동그라미 위에서 아래로 매듭이 내려갑니다. 내려갑니다. 그 다음에 원 크기를 최대한 비슷하게 유지하면서 쭉 당겨주세요. 쭉 쭉 당겨줍니다. 이렇게 매듭이 나온 게 보이죠? 어렵지 않죠? 자, 계속 할게요. 하늘색 끈이 있습니다. 핑크색 끈이 한 바퀴 돌려서 감아줍니다. 이렇게 동그라미 나왔죠? 하늘색 끈이 위에서 돌아서 핑크색 끈 위에서 아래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쭉 매듭을 당겨줍니다. 이렇게 매듭이 조금 나오니까 매듭 방법을 보여드리기가 좀 더 편하네요. 자, 파란색 끈 가운데 있고요. 핑크색 끈이 한 바퀴 돌려서 감아줍니다. 이렇게 나왔죠? 파란색 끈이 핑크색 끈 밑으로 갔다가 핑크색 동그라미 아래로 들어가서 매듭을 쭉 당겨줍니다. 쭉 매듭이 위로 올라오게 잡아줘요. 한 번 더. 타이트하게 잘 나오고 있죠? 간격이 일정할수록 모양이 예쁘게 나와요. 타이트하게 당겨주고요. 핑크색 선으로 한 바퀴 돌려서 감아주고요. 파란색 끈이 이제 다 아시죠? 몇 번 따라하니까 이런 식으로 매듭을 잡아서 들어옵니다. 핑크색 선이 한 바퀴 돌려서 감고 그 다음에 파란색 건이 밑으로 들어갔다가 동그라미 밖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쭉, 쭉, 쭉 이렇게 매듭을 당겨줍니다. 자, 한 번 더. 하늘색 끈을 핑크색 끈이 한 바퀴 돌려서 감아주고 하늘색 끈이 이 밑으로 들어갔다가 원 밖으로 나옵니다. 끈이 꼬여지지 않게 모양 잘 유지하면서 매듭을 같은 간격으로 당겨줍니다. 한 번 더 핑크색으로 꼬고 하늘색으로 들어가서 통과한 다음에 쭉 매듭을 위에서 당겨줍니다. 이렇게. 자, 한 번 더 핑크색 끈이 하늘색 끈을 한 바퀴 돌려 감고 하늘색 끈은 위에서 아래로 끈 넣어주고 자, 한번 꼬였네요. 자, 다시 하늘색 끈을 핑크색 끈이 돌려서 감고 핑크색 끈이 하늘색 끈이 핑크색 끈 위에서 아래로 넣어주고 매듭을 당겨줍니다. 하늘색 끈을 핑크색 끈이 한 바퀴 돌려서 감고 파란색 끈이 위에서 아래로 넣고 당겨줍니다. 하늘색 끈을 핑크색 끈이 한 바퀴 감고 밑에서 위에서 아래로 당겨줍니다. 핑크색 끈이 감고 해서 아래로, 그 다음에 쭉 당겨줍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매듭이 됐으면 이 반대쪽도 똑같은 길이로 잡아줘야 돼요. 반대쪽도 같은 길이로 제작을 해줄 거예요. 요 정도 되니까 위를 이제 잡아줍니다. 위에 매듭이 움직이지 않게 잡아주고요. 자, 반지 계속 만들게요. 이번에도 똑같이 하늘색 끈 가운데 있고 핑크색 끈이 한 바퀴 돌려서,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늘색 끈이 기준끈이 돼요. 하늘색 끈이 기준끈이 되고 핑크색 끈이 하늘색 끈을 한 바퀴 돌아서, 자, 위에서 이렇게 딱 숫자 4 모양 잡으면서 여기 아래로 들어가서 하늘색 선 아래로 들어가서 왼쪽으로 실을 빼주세요. 자, 이제 오른쪽에 동그라미를 만들어요. 하늘색 기준끈 중심으로 봤을 때 오른쪽에 이렇게 동그라미를 만들어주고요. 밑에 있는 이 기준끈 하늘색 끈을 핑크색 줄 아래로 넣어요. 이 가운데가 중심이라고 했을 때 왼쪽에서 아래로 넣고요. 그 다음에 위로 올라온 이 하늘색 끈이 핑크색 여기 동그라미 아까 있었죠? 위에서 아래로 끈을 통과시킵니다. 위에서 아래로 끈을 통과시켜요. 이런 모양이 나와요, 이제. 자, 조금 더 보시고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왼쪽 오른쪽 끈을 서로 당깁니다. 그러면 이 밑으로 봤을 때 동그라미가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총 두 개가 생기죠. 그리고 가운데 이런 교집합 모양 같은 게 생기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원이 서로 비슷한 크기로, 처음 할 때 이 원 크기가 서로 다르면 헷갈릴 수 있거든요. 비슷한 크기가 유지가 되게 끈을 위로, 이 매듭이 위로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점점점 당기면, 당길수록 위로 올라가거든요. 점점점 당기면서 끈을 매듭을 작게 만들어줍니다. 자, 이렇게 위에서 당겨주면 매듭 하나가 완성됐습니다. 이거 하나만 하면 다 끝난 거예요. 자, 지금 한 거랑 똑같아요. 방향도 안 바뀌고요. 이 상태를 그대로 유지해서 해주면 됩니다. 자, 한 번 더. 파란색 끈, 이게 중심이 될 거예요. 자, 핑크색 끈이 한 바퀴 이 파란색 끈을 돌아갑니다. 그리고 반쪽에 동그라미 생겼죠? 파란색 끈이 왼쪽 밑으로 들어간 다음에 여기 동그라미 있는 거, 이 중심을 넘어가면 안 돼요. 중심 여기서 들어가지 않고 한 바퀴 위에서 아래로 줄을 통과시켜 줍니다. 자, 그럼 이런 모양이 나와요. 자, 한 번 더 보시고, 그 다음에 이 원의 크기를 최대한 비슷하게 유지하면서 매듭을 당겨줍니다. 당겨줘요. 봤죠? 자, 하늘색 중심이 돼요. 하늘색이 중심이 됩니다. 핑크색이 숫자 4 모양 그리는 것처럼 이 하늘색 줄 위에 한번 올라와요. 그 다음에 이 밑으로 한 바퀴 돌려서 감습니다. 자, 감았을 때 여기 위에 동그라미가 생기죠? 오른쪽에 동그라미를 만들어줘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중심이었던 하늘색 줄을 딱 중심으로 봤을 때 하늘색 줄을 왼쪽 밑으로 넣어요. 밑으로 넣었었으니까 이번에는 위로 올라가고요. 위에서 아래로 이 동그라미 끈을 통과합니다. 이렇게. 자, 어떻게 됐죠? 왼쪽 오른쪽 동그라미가 하나씩 생겼죠. 이 동그라미 크기를 최대한 비슷하게 유지한다는 느낌을 점점 당겨주면은 위로 올라가요. 매듭이 알아서. 천천히 올라가고 이 상태에서 타이트하게 매듭을 한번 당겨줍니다. 자, 이렇게 반복할 거예요. 핑크색으로 하늘색 한 바퀴 감고 하늘색에 밑으로 넣었다가 위에서 아래로 끈 넣고 매듭 대략 손에 넣었을 때 서로 이제 매듭한 부분이 맞닿는다 생각이 되면은 거기서 이제 매듭을 멈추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매듭이 다 됐으면은 끈을 하나씩 자를 거예요. 자, 이쪽에서는 핑크색 끈을 자를게요. 핑크색 끈을 길이를 살짝 남기고 잘라줍니다. 그러면 이 위로 실이 조금 남죠? 실을 녹이면서 다른 끈, 주변 옆에 있는 끈을 붙여줍니다. 자, 이번에는 하늘색 끈을 자를게요. 끈을 하나씩만 잘라야 됩니다. 하늘색 끈을 잘라주고요. 그 다음에 끝을 라이터로 다듬어줍니다. 자, 이렇게 끝줄을 마무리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실을 끝은 그냥 묶는 거예요. 기본적인 그냥 봉지 묶듯이 줄 서로의 X자로 포개고요. 그 다음에 파란 줄을 한 바퀴 돌려서 감습니다. 그리고 쭉 당겨줘요. 당긴 다음에 이 위에서 한번 매듭을 묶어줍니다. 당긴 다음에 이거 보여드리려니까 쉽지 않은데 그냥 묶는 거예요. 이렇게 당겨서 묶습니다. 이렇게 쭉 당겨서 묶습니다. 한 번 더 묶으면 풀리지 않게 확실하게 모양을 잡아줄 수 있습니다. 쭉 당겨서 이 간격을 유지를 좀 더 밀착되게 해주고요. 한 번 더 쭉 끈을 포개서 감아줍니다. 그리고 쭉 당겨줍니다. 최대한 타이트하게 매듭을 당겨주고요. 남아있는 끈은 가위로 잘라줍니다. 그 다음에 끝을 라이터로 가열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라이터로 가열하면서 주변 끈에 눌러서 붙이는 게 중요해요. 그래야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합장매듭 반지 하나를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금방 만들었죠? 자, 이렇게 어렵지 않죠? 스마일 모양으로 합장매듭 반지를 만들었습니다.